나나나나 나나나 나나나.
자, 주먹밥이용. 어? 두 개나 먹으려고요? 하나만 먹어요. 응? 하나 먹고 좀 이따 먹으면 돼요. 응, 여기 있어요. 응, 앙. 아, 먹어. 어, 그래. 잘하고 있어요.
응. 구. 땅.
아이, 밥이에요. 밥을 먹어야죠. 앙.
땅.
짠. 응, 먹어요. 어. 크림새우와 버섯. 얼른 먹어요. 얼른 밥 먹어요.
밥은 먹고 뭐해요? 아빠가 옆에 없으니까 밥이 안 넘어가요? 응? <laughs> 좋아. 잘 먹고 있어요?
네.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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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네 써. 그러니까 아빠 도와줘야 되네. 어디 짠을 따라 할 거 아니야? 응?
음.
마마, 아, 아, 음. 에이, 좋아, 기분이. 여기도 먹고요. 이것도 먹고요. 이것도 먹고요. 이것도 먹고요. 이것도 먹고요. 이것도 먹고요. 그거 꼭 찍어서 먹을 거야? 어. 먹어요. 응. 천천히 먹어. 자, 여기까지. 음, 먹어야지.
음, 음,
앙 하고 먹어. 음, 앙 먹어. 아이고, 잘 먹었다. 떨어뜨린 건 없지요?
음, 음,
음. 천천히 먹어, 천천히. 아니, 아빠는 딴 거 먹을 거야.
아,
앙 하고, 아, 안 돼. 야. 아. 싫어?
땅,
짠.
음, 음, 네,
물 먹을 거예요? 어, 물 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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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쫄쫄쫄쫄쫄쫄쫄 쫄쫄. 응.
따,
짠. 이럴 줄 알고 아빠가 준비해왔지용. 아.
음,
아, 자, 아.
음,
응? 아, 암.
구, 구,
그거 어떻게 먹지? 꼭 안 되는데 어떻게 먹을까? 자, 이렇게 먹어야 돼. 아니, 아니, 아니. 우와. 자, 아. 음. 야.
김을 엄청 좋아해요. 음, 음, 맛있어. 이렇게 해서 콕 해서, 콕 해서 이렇게 먹는 거야. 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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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여기도 콕, 음, 요, 요걸 콕 해야지. 요거, 요거 콕, 음, 음, 그렇게. 어이구, 잘 먹는다. 요것도 해줄까? 콕, 음, 여기에다 콕 했어. 우와, 우와.
음, 음,
물 더 먹어야 되겠어? 응. 물도 마시면서 먹어.
땅.
자, 짠. 거기 뭐 떨어뜨렸어? 김 떨어졌어? 아, 싫어. 젖은 건 안 먹지? 음. 아, 그건 뭐야 그렇게 해. 아, 음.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포크로 먹어야지. 포크. 포크. 자, 어. 꼭. 아, 그거, 그거 이렇게 먹어야 돼. 요거로 콕 해서 꼭, 콕. 어, 그래. 아, 아, 앙, 그래. 잘 먹는다. 어이구, 잘 먹는다. 안 돼. 이건 물 먹는 거잖아. 거기서 그렇게 먹는 재미를 배웠어요? 거봐, 너무 많이. 아이고, 너무 많이 먹었잖아. 천천히 먹어야지. 아주 장난꾸러기 다 됐구먼.
뭐 하는 거야? 에이, 이렇게, 이렇게. 아. 컵에다 그렇게 먹는 방법은 한 번도 안 보여줬는데 컵에다 넣고 먹고 싶어? 힘들잖아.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꼭꼭 씹어 드세요. 그 장난에, 장난에만 몰두하지 말고. 거기 왜 놔? 어? 떨었어, 떨었어. 이거 그냥 떨어진 건 뭐야? 그냥 떨어뜨려 놓고, 어? 먹어야지. 앙. 앙. 야. 아, 그렇게 장난하면 아빠 물을 못 주잖아. 물 먹, 물 먹어야 되잖아, 지금. 물 먹어야지. 물 줘야지, 아빠가. 응? 요게 물을 못 먹잖아. 아, 너, <laughs> 아니야. 너 이거 뭐 다 먹고 먹어. 응. 이 볼이 다 빵빵하구만. 야. 응, 안 돼. 자, 앙. 앙.
포크로 먹어야지, 포크로. 음. 포크로 콕. 음. 음, 이거 놓고. 음. 안 돼. 여기 물 넣어야 돼, 물. 여기에다 먹어. 고집, 고집 피우고 있어?
어, 어,
여기다, 여기에다 넣어야 돼? 이 자식이.
음, 음, 음,
안 떨어져? 봐봐. 자, 아.
자, 네, 마마,
음, 계란. 마마. 음.
어,
아주. 왜 그런 장난을 치는 거지, 갑자기?
남나,
독재적이긴 한데, 아빠가 피곤하다, 야. 자, 이걸로 먹어야지, 이걸로. 이걸로. 자, 포크. 이렇게 해서 먹어야지, 이렇게. 우와. 뭔 소리야? 물 다 끓었다는 소리지?
음. 아주 그냥 오지랖이 장난이 아니에요.
음.
그냥 이거 먹고 계란 먹고. 계란 다 먹었어요? 아?
그래요.
응, 이거 먹고 계란 먹고. 아? 이거 마지막에 아, 아 이거 아 이거 먹고 아.
그래요, 그래요. 음.
야, 이 자식아. 아?
음.
아. 이것도 먹어. 계란 먹 계란만 먹어. 너.
끄.
끝이야? 계란도 끝?
끄.
끝? 계란도 그만 먹어요?
네.
음, 그래, 알았어요. 그러면 끝.